오늘의 재밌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추월하기 어려운 순간. 자전거를 타다 보면 이상하게 추월하기 아쉬운 순간이 있다고 하는데요. 속도로는 충분히 앞설 수 있지만 굳이 앞서갈 이유가 없을 때가 있다고 합니다. 향긋한 바람과 기분 좋은 풍경, 그리고 옆에서 페달을 밟는 아름다운 누나와 함께라면 절대 앞서 달리고 싶지 않을 건데요. 이 순간만큼은 페달을 굴리는 게 아니라 눈을 더 빨리 굴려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러다가 안에까지 들어갈 듯. 인터뷰 도중 난입한 고양이. 집사가 뭘 하고 있을 때 고양이들은 꼭 사고를 치죠. 이 남성도 진지하게 인터뷰를 하고 있을 때 고양이가 사고를 쳤다고 합니다. 고양이가 탁자 위에 있는 종이컵에 관심을 보이는데
아, 내 눈!
카메라에 나온다고 장기를 보여준 건가요? 진지했던 인터뷰장의 분위기를 한 방에 바꿔버렸습니다. 다음에는 고양이를 인터뷰해야겠는데요.
아, 내 눈!
양이들 관종이라 저 새끼도 노렸을지도 몰라. 일본 프로레슬링 미친 기술. 프로레슬링 하면 빠질 수 없는 것이 화려하고 묵직한 기술들이죠. 일본의 프로레슬링 경기에서 엄청난 난이도의 기술이 나왔다고 합니다. 로프 반동을 이용해서 추진력을 얻는데 이 정도면 기술이 아니라 예술이라고 불러도 되겠는데요. 저런 기술을 계속 보여준다면 서커스 볼 돈으로 레슬링을 보는 게 더 이득 같습니다.
Many of his matches back in the 90s. What a sensational performance.
저거 피하면 관중석에서 200% 야유 날라올 듯. 레전드 헤어스타일 갱신.
머리 어떡하냐? 그냥 모호크로 해달라 했는데 이렇게 만들어놨네? 존나 털난 아라리 같은데 지금 지나가는 사람들 나 한 번씩 보고 쪼갠다. 학, 진심 어떡하냐?
요즘에 햇빛도 강한데 그늘도 만들고 오히려 좋겠는데요. 이건 악플 달면 특정성 성립된다.
잘못된 만남. 행사장 전광판에 두 사람을 잡아주면 도망갈 수 없는 진한 키스타임의 순간이 찾아오죠. 이 선남선녀 커플도 전광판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두 사람 모두 잔뜩 수줍어하는데 알고 보니 진짜 여자친구는 따로 있었습니다. 어쩌면 의도하지 않은 관전 플레이가 될 뻔했겠는데요. 여친 개다급하네. 복싱 1타 강사. 기본적인 복싱 실력은 그야말로 생존 스킬이라 볼 수 있는데요. 복싱 선생님께서 한 방에 보내는 카운터 기술을 전수해준다고 합니다.
자, 앞손 훅을 잘 쓰는 상대를 만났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카운터 기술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제일 먼저 상대를 만났을 때 손을 내려줍니다. 그리고 나서 상대의 훅이 날라올 때 앉으면서 망치로
한 번에 보내버리는 게 이 기술의 핵심이라는 거죠.
그리고 나서 상대의 훅이 날라올 때 앉으면서 망치로.
근데 주먹 자체가 망치같이 생겼네. 서비스직 종사자에게 친절해야 하는 이유.
서비스직 종사자한테 친절하게 대해주세요. 우리의 친구일 수도 있는 게 아니라.
나다 이 씹새끼야.
나다. 나라고 개야발놈들아. 친절하게 좀 살아라. 뒤진다 진짜.
여러분들은 친절하시니까 좋아요도 눌러주시는 거 맞죠? 마침 잘 걸렸다. 심심했는데. 숨막히는 피부 미용. 여자들은 이뻐지기 위해서라면 뼈를 깎는 고통도 기꺼이 받아들인다고 하는데요. 피부샵에 케어를 받으러 온 누나도 고통을 참으며 예뻐지려고 한다고 합니다. 얼굴이 팩은 잘 된 것 같은데 관리사가 숨구멍을 뚫어주는 걸 깜빡했나 봅니다. 그동안 내가 잘못한 게 있는지 생각해보게 되는 마스크팩 같은데 조금만 더 있으면 피부 걱정이 없는 곳에서 살 것 같습니다.
살려주세요.
무슨 죄를 지었길래 저런 고문을! 배관공의 하루 일당.
배관공인데 오늘 65만원 벌었어. 2.50수에 수고했다고 택시비 5만원까지 더 주셨다. 1시간 쉬고 13시간 일했는데 돼질 것 같다.
와, 개쩌네. 해외에서 일함?
넌 저게 달러로 보이냐 병신년아.
아무래도 눈부터 씻고 와서 다시 봐야겠죠?
댓글 작성자가 미국 사람일 수도 있잖아. 큐브 좀 위로 올려줄래? 큐브를 잘 맞추는 사람을 보면 대단하긴 하지만 보는 재미는 좀 없죠? 랜덤 채팅을 하던 중 여자가 큐브에만 몰두해서 대화에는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
We can't see the cube. Can you just move it a little higher?
Like this?
There you go.
가려진 큐브에 아주 재밌는 게 숨겨져 있었습니다.
Like this?
이러면 큐브 다 맞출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Like this?
목소리까지도 개꿀! 목청으로 시위를 제압하는 방법. 싸움이 일어나면 목소리 큰 놈이 이긴다는 말 들어보셨죠? 며칠째 시위 중인 상황에 목소리가 다 쉬어버린 남성이 있다고 하는데요.
Bro, let me try. I have plenty of voice right now.
지나가던 남자가 메가폰을 건네받았는데
I have plenty of voice right now. That's all I got, bro. No more. Okay, fine.
싸움은 목소리가 큰 것보다 정신 나간 놈이 이기는 거였네요.
No more. Okay, fine.
English. No English.
의뢰인 만족도 100%!
미친 척을 더 해야 돼. 그래 안 떨어지요.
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